승객분 중에 의사분 안 계십니까? 의사 선생님 안 계십니까? 제가 의사입니다.
비행기 안 고요하던 순간이 무너진다. 한 남성이 갑작스레 의식을 잃고 쓰러진 것이다. 승객들 사이에서 비명이 터지고 기내 승무원은 급히 의료인을 찾는다. 그때 우연히 같은 비행기에 탑승해 있던 의사 최지수가 앞으로 나선다. 그녀는 침착하게 환자의 상태를 확인하고 응급처치를 시작하려 하지만 순간 손이 멈춘다. 환자의 얼굴. 그는 바로 과거 7살 아이를 납치하고 성폭행했던 전과자 김병수였다. 피해 아동 민솔의 담당 의사가 바로 자신이었다는 사실이 뇌리를 스친다. 갈등과 흔들림 속에서 최지수는 의사로서의 본분을 지키려 애쓴다. 그러나 그녀의 처치는 끝내 환자의 생명을 구하지 못한다. 사건 이후 김병수의 어머니와 아내는 연일 최지수를 찾아와 원망을 쏟아낸다. 당신이 우리 아들을 죽였다. 그들은 살인죄로 고소하겠다며 협박까지 이어간다. 억울함과 답답함에 짓눌린 최지수는 결국 법률사무소 율림을 찾는다. 상담 자리에서 변호사 윤석훈은 그녀에게 조심스럽게 묻는다.
한 가지만 여쭙겠습니다.
네.
김병수를 일부러 죽였습니까?
아니요.
최지수는 고개를 저으며 과거의 한 사건을 털어놓는다. 몇 년 전 칼에 찔린 채 실려온 김병수. 그 순간 응급실에 있던 최지수는 주체할 수 없는 감정을 드러내고 말았다. 하필이면 내가 민솔이를 담당했던 의사인데 이 사람을 내가 살려야 한다고요. 죽을 사람은 그냥 죽게 두죠. 저 사람이 살아나 또 다른 민솔이가 나온다면 그건 누가 책임지나요? 사건을 맡은 송무팀은 무죄 입증을 위해 전방위로 뛰어든다. 특히 동료 변호사 최호연은 자신에게도 또래의 7살 쌍둥이 동생이 있다며 사건에 누구보다 간절하게 매달린다. 강효민 변호사는 담당 검사를 찾아가 정식으로 묻는다. 도대체 어떤 혐의로 기소할 겁니까?
저희가 의견서 잘 준비해서 제출할 예정이니 검토해보시고 기소 여부 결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효민은 이어 부검 결과를 확인한다. 그때 검사 입에서 의미심장한 단서가 흘러나온다.
기저질환도 관찰됐다던데.
김병수, 원래 유전 질환을 앓고 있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효민은 그 단서를 붙잡고 파고든다. 알아낸 사실은 충격적이었다. 김병수가 앓고 있었던 병. 바로 혈관형 엘러스 단로스 증후군. 이 희귀 질환은 대동맥이 쉽게 파열되어 갑작스러운 사망을 초래할 수 있는 치명적 유전병이었다. 즉 사인은 응급처치의 실패가 아닌 이미 내재되어 있던 기저질환이었을 가능성이 높았던 것이다. 이 논리 위에서 송무팀은 반격을 시작한다. 수많은 의학 논문과 자료를 뒤져 결국
찾았어요. 뭘요? 그냥 논문인데 VEDS와 대동맥 박리의 상관관계를 설명하고 있어요.
사망 원인의 핵심이 지수의 처치가 아닌 질환 자체임을 입증해 나간다. 한편 율림 내부도 격변을 맞이한다. 신임 대표 권나연은 무능한 인력 구조를 걷어내고 성과 중심의 보수 체계를 도입한다. 직원들 사이에서는 불만이 터져나오지만 전임 대표 고승철은 속으로 더 강력한 구조조정을 계획하고 있었다. 게다가 블루스톤 펀드가 인수한 회사가 단기간에 수백억의 차익을 남기며 되팔렸다는 의혹이 떠오른다. 그 배후에 고승철의 그림자가 드리워지면서 권나연과의 대립은 피할 수 없는 흐름으로 치닫는다. 그리고 또 다른 이야기. 이진우는 결국 마음을 고백한다. 좋아해. 아니 사랑해. 그러나 상처 많은 허민정은 선뜻 답하지 못한다. 그럼에도 이진우의 말은 그녀의 마음에 깊이 새겨진다. 그래서 좋아가 아니라 그럼에도 좋아. 그 한마디는 단순한 고백을 넘어 과거의 아픔을 감싸 안는 진심으로 다가온다. 모든 자료를 제출한 끝에 효민과 윤석훈은 담당 검사를 만나 최종 결정을 듣는다. 결과는 불기소 처분. 최지수는 마침내 살인 누명을 벗는다. 하지만 그 순간 효민은 이번 사건의 진실을 깨닫게 된다. 담당 검사는 과거 김병수의 아동 성범죄 사건을 맡았던 인물이었다. 그는 누구보다 김병수의 악행을 잘 알고 있었기에 의도적으로 효민에게 기저질환과 가족력의 단서를 흘려준 것이다. 상대 로펌 또한 무능한 변호사를 일부러 배정했고 부검의와 의료진마저 사건에 협조적이었다. 이 모든 흐름의 이면에는 한 아이 민솔의 그림자가 깔려 있었다. 어른들이 지키지 못한 아이. 그 아이를 향한 뒤늦은 사랑과 죄책감. 그리고 다시는 같은 피해자가 나오지 않기를 바라는 분노와 다짐. 바로 그것이 이번 사건을 움직인 보이지 않는 힘이었다. 에스콰이어 9화. 사건 자체의 반전보다 사람들의 선택 뒤에 숨겨진 진심이 더 깊은 울림을 남긴다. 한 회 안에서 사건을 매듭짓는 전개가 가볍게 즐기기에 딱 좋지만 엔딩을 내레이션으로 마무리하는 점은 다소 아쉽기도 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회 사이다 같은 전개와 인간적인 후회, 그리고 아이들을 향한 사랑이 교차하며 시청자를 끝까지 붙잡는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